오늘 서른쯤에 인트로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예. 처음에 코드가 F# 마이너에 이제 음이 라인데 F# 마이너 이렇게 잡아야 되고, 자 F#, 그래서 라를 잡고, 예, F#, 아시죠? F# F 코드에서 F, F# 마이너. 여기서 이제 멜로디음인 라음을 쳐야 되기 때문에 파, 파샵, 솔, 예, 솔샵, 라. 라를 잡고 처음에 이렇게 칩니다. 하나, 둘, 그 다음에 솔샵에서 슬라이드로 해서 도샵까지. 예, 도샵까지. 솔샵에서, 예, 그 다음에 다시 솔샵. 이제 D코드. 자, 그 다음에 미에서 예, 미, 라로 가는데, 슬라이드가 이쪽에서 레, 예, 어떤 셔플 느낌, 부점이 있는 느낌으로 바로 이게 아니라, 예, 그 다음에 엇박이죠. 그 다음에 B 마이너, 예, 그 다음에 레, 미, 파샵, 솔샵, 라, 그 다음에 E7 코드로 솔샵, 예, 이렇게 하시면, 예, 솔샵, 레, 이 레가 7 코드죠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원하는 멜로디음 솔샵, 예, 이렇게 하시면 인트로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